최초로 0.99달러 가격을 도입한 기업. 0.99달러 가격의 중요성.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할 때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돈과 시장 가격의 중요성은 여전히 큽니다. 그리고 디지털 중심 시장에서는 가격표가 끝이 0.99달러로 표시된 상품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기업들은 판매 촉진과 전략적 가격 설정을 통해 시장을 유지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격을 0.99달러로 끝나게 하는 전략은 오래전부터 사용된 마케팅 방식입니다. 1센트의 심리학. 가격을 0.99달러로 설정하면 기업은 심리적 효과를 통해 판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블릿의 가격을 99.99달러로 설정하면 사실상 100달러와 같지만 소비자는 가격을 할인된 느낌으로 받아들입니다. 가격표의 가장 왼쪽 숫자는 고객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사람들은 가격이 거의 100달러임을 알더라도 무의식적으로 90달러대의 더 낮은 가격과 연관시킵니다. 여러 기업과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와 인터뷰에 따르면 끝이 9로 끝나는 가격 전략은 판매를 크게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1센트의 차이가 판매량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많은 기업이 이를 활용해 매출을 올려왔습니다. 정확한 계산과 보안 효과. 가격을 99센트로 설정하면 현금으로 정확한 금액을 지불하기 어렵게 됩니다. 이 때문에 계산대에서 현금 등록기를 열고 거래를 기록해야 하므로 가게에서의 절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비록 99 전략의 정확한 기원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역사 속에서 이 마케팅 전략이 등장한 사례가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 유산 박물관 자료를 인용합니다. 1879년 데이턴의 한 바 주인은 상인들이 가격 조정을 통해 점원에게서 돈을 훔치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는 정가보다 1센트 낮은 가격을 책정하여 계산대에서 거스름돈을 줄 때 현금 등록기가 열리도록 했습니다. 이때 상인들은 현금 등록기에서 돈을 훔칠 수 있었습니다. 1880년에는 또 다른 중요한 사례가 있습니다. 신문 광고를 통해 99센트 마케팅이 기록된 최초의 사례로 롤랜드 H. 메이시가 100개의 믿을 수 있는 검은색 실크를 99센트라는 특별 가격에 판매했습니다. 이는 신문에 기록된 최초의 99센트 마케팅 사례입니다. 흔한 센트 전략. 1960년대 데이브 골드와 그의 아내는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의 주류 상점에서 와인을 판매하며 79센트, 89센트, 99센트, 1.49달러 등의 가격을 사용했습니다. 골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인이나 치즈를 1.02달러나 98센트로 할인하면 절대 다 팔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99센트 가격을 붙이면 금세 다 팔렸습니다. 골드는 99가 마법의 숫자임을 깨닫고 이를 활용해 판매를 크게 늘렸습니다. 1982년 골드와 그의 아내는 공식적으로 99센트 가격 체계를 도입한 최초의 기업 99센츠 온리 스토어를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1996년 상장했고 현재 282개의 매장을 운영하며 순자산 5억 달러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수익은 그보다 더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